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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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엎드려, 예. Drop이 저긴가? 우와. landing 참 좋네. 코스 왜 이래? 와, 씨. 와우. 살려주십시오.
크게 돌아야 돼.
이야. <laughs> 우야. 와, 씨, 손. 와우. 와우. 야, 씨, 자전거가 다 해준다. 와우. 형님 살려주십시오. 지금 손 다 털렸어.
여기서 크게 돌아야 돼. 여기는 턴이 switchback이 많아서 좁게 들어가면은 못 돌아.
예, 그렇네요.
크게 돌아야 돼, 크게.
와, 씨.
잠깐 지금 여기 잠깐 볼게. 내려서. 여기 코스가 두 개 있는데 넘어지진 않는데 자전거가 잡혀.
예. 예.
이렇게 이렇게 세영아, 이렇게. 이렇게.
예.
요 사이로 들어가면 여기서 derailleur 다 망가져.
예. 근데 꼬라 박네. 꼬라 박게 생겼네. 그냥 차라리 저쪽으로 해서 발집 돌아도 저쪽으로 그냥 휙 돌려야겠네.
크게. 그치. 그 다음에 저 앞에 있는 dropping 형이 멈출게.
예.
지금부터 한번 쓰고서 보고 가자.
예.
같이 안 되니까. 기다려.
와.
근데 미쓰고는 이거보다 배는 어려워.
그래요?
그럼.
에이, 안 가야겠다. <laughs>
미쓰고, 나 계속 미쓰고 얘기하길래.
아, 근데 재밌네, 여기.
재밌어.
예.
대회 코스가 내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영상 보니까 이렇게 와서 헤븐게이트 뛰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지?
저기, 예. 예. 예, 맞아요. 그런 것 같더라고요.
그지? 오후에 헤븐게이트 형 가이드 좀 해줘.
아, 여기다, 여기. 여기, 일로 왔었어요. 대회 코스, 이게.
아, 대회 코스가?
예. 예. 이게 대회 코스였을 거예요, 이게. 이쪽이.
근데 왜 안 오시지?
아, 저기 블랙홀 가셨어요.
아, 블랙홀 갔어?
예.
아,
나머지 분들은 블랙홀 가셨고, 저희 둘만 7.4 들었어요.
오케이. 갈까?
예.
오.
우와.
여기다 빨리 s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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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볼게.
예.
아, 매웠네 진짜. 매웠다.
아, 롤링으로 가도 되겠네요, 그냥.
매웠다. 그전 여기가 갭이었거든.
오야. <laughs> 와요. 오요. 오요. 와우. 역시, 아, 저 스피드를 따라가면 안 돼. 잘못하면 뒤져. <laughs> 와, 진짜 빡시다. 와우. 와, 힘들어. <laughs>
이거 영 적응 안 되냐? 해야 돼?
예, 어필해야 돼요. 끌봐야 돼요. 네. 아, 역시, 예?
태영아, 재밌지?
아, 예.
블랙홀하고 좀 다른 맛이 있잖아.
다른 맛이 있어요.
이거 타고 저거 타고 하는 게 어퍼 모록으로 가면 이거보다 더 재밌어.
예. 와.
뛰어 형도 잘 타는데?
아니에요, 못 쫓아가겠어요. 형님, 일로 내려가면 돼요. 형님, 저 좀만 쉬었다 갈게요. 예. 아이고야.